여러분, 돈의 세계에서 가장 무서운 게 뭔 줄 아세요? 손실, 빚, 타이밍? 아닙니다. 훨씬 더 무서운 게 있어요. 그건 바로 소소하지만 꾸준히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지출, 우리 속담으로 하면 가랑비에 옷 젖는다가 되겠죠. 여러분 계좌에서 한 번에 수백만 원, 수천만 원 빠져나가는 지출보다 다달이 삼, 사만 원씩 빠져나가는 휴대폰 요금, 넷플릭스 시청료가 더 무섭다는 뜻입니다. 작아 보이지만 나중에 가서 보면 눈덩이처럼 불어나 있는 이걸 우리는 복리효과라고 부르죠. 지금 이 효과가 가장 또렷하게 나타나고 있는 분야가 바로 환율입니다. 천이백이십 원까지 내려가더니 야금야금 올라서 어느새 천이백팔십 원 턱밑까지 육박했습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 환율 체크 안 하셨던 분들은 아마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가랑비에 옷 젖듯이 환율이 육십 원 가까이 올랐으니까요. 요 직전 이월 구일 영상에서 저는 충격적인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작년 십일월 일일부터 여기죠, 여기 여기부터 장장 삼 개월간 유지했었던 환율 하락 의견을 이월 삼일 여기죠, 이날을 기점으로 걷어들였다. 이후 환율 흐름을 지켜보다 이월 칠일 여기 음봉이었죠. 환율 추세가 바뀌었다. 환율 상승에 베팅한다 선언을 합니다. 다행히 그 후 달러 환율은 가랑비에 옷 젖는다는 속담을 완벽하게 재현했습니다. 오 원 안팎의 잔바리 상승을 보이다가 어제 십 원 넘게 튀어올랐고 이게 쌓이고 쌓여서 토탈 이십 원 넘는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현재 환율 근처에서 어떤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냐, 먼저 국내 상황부터 살펴보죠. 지난 영상에서 이월 팔일 기준으로 국내 은행권으로 달러 매수 주문이 급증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는 원화에 문제가 있어서라기보다는 달러 자체에 대한 수요가 늘었기 때문이에요. 수입업체 또 해외 송금 대기 수요가 한꺼번에 몰리면서 나타난 현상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외국인들의 자금 이탈도 한몫을 했어요. 그리고 어제 월요일까지도 이런 현상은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을 이월 십삼일 기준 한번 지워볼게요. 짜잔! 거래일 기준으로는 삼 일이 지났는데 연두색선의 요 끝부분 여기만큼 살짝 올라왔다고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현재 여기 올라온 부분은 과거에 이렇게 올라온 부분 두 차례와는 뚜렷이 대비가 됩니다. 이 부분을 확대해서 그려보면요, 연두색선은 바닥권을 이렇게 지렁이처럼 쭉 기어갔습니다. 그러다가 이월이 되자마자 약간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올라오더니 지금까지 완만하게 상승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연두색선이 바닥에 착 달라붙어서 가로로 기어가는 현상은 뭐다? 제가 limit를 걸어줬기 때문에 나타나는 일종의 착시 현상이다. 실제로는 평행선을 그리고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곤두박질 치고 있는 것으로 이해를 해줘야 된다. 그리고 이것은 국내 은행권이 달러를 엄청나게 내다 팔고 있다는 걸 의미한다. 그런 와중에 최근에 이렇게 올라왔다는 건 아주 중요한 의미를 띠죠. 즉 올해 이후에 연두색선의 움직임을 해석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해가 바뀌자마자 살짝 올라오더니 이내 평행선을 그립니다. 하락으로 이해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던 게 이월이 되자마자 급속하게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아주 작게 보이지만 바닥권을 탈출해서 쉽게 꺾이지 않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즉 달러 사자 주문이 계속 밀려들고 있다는 거거든요. 환율 상승을 이끌어낼 수밖에 없죠. 이번에는 국외 상황을 살펴볼까요? 국내 은행권과는 다르게 국외에선 헤지펀드들이 달러를 팔고 있다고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죠. 요 부분 계단식으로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외국인들 입장에서는요, 원화가 예뻐서 우리나라 경제 펀더멘털이 좋아져서 원화를 사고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도 역시 달러 자체의 원인이 있기 때문에 달러를 팔고 있는 겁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영국 중앙은행 그리고 일본 중앙은행이거든요. 얘네들이 금리 인상 기조가 잠시 쉬고 있을 뿐 전혀 꺾이지 않았다는 판단에서 달러를 매도하고 있는 것이죠. 덧붙여서 이월달 미국 에프오엠씨 직후에 주식시장이 환호했던 거 기억하시죠? 연준의 금리 인하가 가시화됐다는 판단 때문에도 달러를 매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 결과 일월 말부터 빨간 선이 계단식으로 내려가기 시작했던 거죠. 절대로 우리나라 경제, 수출에 호재가 발생해서 원화를 사들이는 게 아니란 겁니다. 그럼 지금은 어떻게 바뀌었냐? 요 부분을 쓱싹쓱싹 이렇게 지워봤더니 대박! 빨간 선이 하락을 멈추고 올라왔어요. 이월 팔일 당시와 비교했을 때 역외 헤지펀드는 달러 매도를 멈추고 매수세로 돌아섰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이거 엄청 쇼킹한 변화입니다. 이 그래프 하나에 최근 원달러 환율이 가랑비에 옷 적신 이유가 그대로 드러나는 거예요. 이런 상황을 잘 보여주는 게 달러 인덱스 수급 그래프입니다. 먼저 노란 선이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다는 건 얘네들이 달러를 매도하고 있다는 걸 의미해요. 단 적극적인 매도가 아니라 소극적인 매도다라고 지난번에 설명드렸어요. 그리고 빨간 선이 이렇게 자잘하게 올라오고 있다는 것도 역시 큰 손들이 달러를 매도하고 있다는 걸 뒷받침해줍니다. 단 여기서도 적극적인 게 아니라 소극적인 매도 플레이였어요. 적극적인 매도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은 여기처럼 크게 치솟을 때 가능한 겁니다. 결국 삼 개월 가까이 이어져온 달러 인덱스의 하락 추이는 그 원인을 노란선과 빨간선 중에 노란선의 하락에서 찾아야 한다고 역시 설명을 드렸었죠. 그런데 이 구도에서도 묘한 균열이 감지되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하락하기만 했던 노란선에서 최근 이렇게 반등이 포착이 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반대로 빨간 선은 예, 미미한 정도긴 하지만 역시 방향을 틀어서 하락하기 시작했죠. 노란 선의 반등 그리고 빨간 선의 하락, 이것은 무엇을 의미한다? 큰 손들 중에서 역외 헤지펀드들이 달러에 대해서 다시 사들이기 시작했다는 걸 의미하죠. 그 결과 달러 인덱스는 백일 선까지 무너졌던 데에서 지금은 백삼까지 약간 반등한 상황입니다. 결국 이 그래프도 역외 헤지펀드가 달러 매도세에서 매수세로 전환이 됐다 뒷받침해주고 있는 것이죠. 결국 원달러 환율을 전망할 때는요, 국외와 국내 수급 중에 누구의 파워가 더 센지, 누가 주도권을 쥐고 있는지 판단하는 게 중요합니다. 재밌는 건 재벌집 막둥이 아들 진양철 진도준처럼 주도권이 서로 엎치락 뒤치락 오락가락 한다는 거예요. 어떤 때는 역외 헤지펀드가, 어떤 때는 국내 은행권이 환율 방향을 결정합니다. 두 세력 간 파워가 비슷해서 묘한 균형점을 이루는 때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누구 파워가 더 세다? 국내에서. 뭐가?
달러 수요가 터지고 있다. 언제부터? 지난주부터. 그 결과는 육십 원 넘는 환율 상승. 지금부터가 하이라이트입니다. 집중하세요. 지금은 국내 수요가 칼자루를 쥐었잖아요. 여기에 국외 상황이 조금만 도와준다면 원달러 환율 상승이 가팔라진다는 걸 여러분은 아셔야 돼요. 방금 전 언급했던 요소들 있죠. 이게 조금만 어그러져도 국내 환율이 더 크게 치솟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영국과 일본에서 금리 인상 기조가 누그러졌다는 이런 시그널이 확실하게 나오던지, 미국 연준 금리 인상 스탠스를 강력하게 만드는 데이터가 나온다든지, 아마 이 영상이 어, 이월 십사일 화요일 오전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올라갈 것 같거든요. 근데 오늘 밤 열한 시 삼십 분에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만약에 예상치를 뛰어넘는다면 당연히 이 연준의 금리 인상 매파 스탠스가 강화가 되겠죠. 아니면 풍선 사태로 미중 간 갈등이 격화된다든지, 이 중에 하나라도 터지게 되면 달러 상승세에 기름을 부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미 국내에서 달러 강세를 위한 발판을 마련을 해줬기 때문에 해외에서 조금만 도와준다면 환율은 쭉쭉 올라갈 수 있어요. 아니, 굳이 도와주지 않아도 돼요. 적어도 초만 치지 않는다면 국내 환율은 아주 스무스하게 올라갈 겁니다. 물론 변수는 있어요. 해외에서 달러 매수세가 몰리기도 전에 국내에서 출회된 달러 수요가 급속도로 사그라드는 경우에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달러 추가 강세의 전제 조건은 주도권이 계속 국내에 있을 것이다, 이거거든요. 그런데 이 상수가 흔들린다? 이렇게 되면 고작 일주일밖에 안 된 달러 강세는 사그라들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되면 원달러 환율은 박스권 장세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다시 주도권을 두고 국외와 국내 수요가 치고받고 싸운다는 얘기죠. 덧붙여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어제 환율이 십이 원 올랐잖아요. 근데 똑같은 환율 상승이라 할지라도 누구는 환율 차트만 보고 아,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갑니다. 다른 누구는 차트도 보고 왜 오늘 올랐는지 뉴스를 부지런히 검색해보죠. 아, 오늘 밤 발표되는 미국 씨피아이 예상치가 상향 조정됐구나. 그래서 환율이 오른 거구나 라고 이해를 합니다. 근데 솔직히 여기까지는 경제에 관심이 있다면 누구나 하는 단계잖아요. 여러분이 남들보다 경쟁 우위를 가지려면요, 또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환율로 이득을 취하려면요, 스스로 분석을 잘하거나 아니면 분석을 기깔나게 잘하는 사람을 찾아 나서야겠죠. 아쉽게도 국내 제도권 전문가들 그리고 경제 유튜버 중에서는 글쎄요, 뭐 딴 건 모르겠어요. 하지만 환율에 대해서만큼은 정확하게 분석하는 사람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거의 다 비슷비슷한 펀더멘탈, 애널리스트 보고서만 읊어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올해 상반기에는 환율이 어떻게 되고 하반기에는 어떻게 될 것이다, 이런 거창한 얘기만 하고 있잖아요. 지금 환율에 목매는 사람들은 하루 한시가 급한데 뭐 미국 금리 인상을 들먹이면서 이월달 환율 전망을 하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하루에도 수십 번 흐름이 바뀌는 게 환율 시장인데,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 제가 매번 보여드리는 수급 그래프를 머릿속에 넣은 상태에서 오늘 같은 환율 상승을 보는 것과 보지 않은 상태에서 환율 상승을 바라보는 것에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몇 원 오르고 내리고 아주 간단한 것 같잖아요. 그런데 보이지 않는 저 밑바닥에서는 주요 수급 플레이어들 간의 눈치 싸움, 주도권 싸움이 엄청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런 걸 염두에 두고 환율 움직임을 관찰하시면 여러분은 남들보다 몇 배의 비교 우위를 가지게 된다는 거죠. 앞으로 어떻게 되든 제 분석 지표인 검은 선과 수급 그래프에 분명한 변화가 감지될 겁니다. 중대한 변화가 생기면 제 블로그 마술사의 시장일기와 유튜브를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